네, 안녕하십니까. 국제와인아카데미 펠릭스 전입니다. 자, 극성을 부리던 코로나도 다행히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유럽 쪽에서 많이 지금 많은 사상자가 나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안심할 수는 없지만은 구독자님들 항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다시 한번 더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탈리아 와인입니다. 자, 이탈리아 와인은 로마군에 의해서 전 세계에 많이 전파가 되었지요. 식수 대용으로 포도나무를 식수를 해서 심어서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포도의 원액, 지금과는 다른 약간 sweet한 그런 와인 스타일을 많이 즐겨 마셨던 게 바로 로마 시대의 와인입니다. 실제로 로마 시대에는 와인을 판매하는 와인바가 실제로 있었을 정도로, 그 터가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전성기였죠. 자, 이탈리아 와인은 일단은 등급은 네 가지 등급으로 나뉘게 됩니다. 프랑스 AOC와 거의 동일합니다. DOCG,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Denominazione Origine Qualificata Garantita. DOC, Denominazione Origine Qualificata. IGT, Indicazione Geografica Tipica. VDT, Vino da Tavola. 지금 라벨을 제가 크게 올려드릴 텐데 이탈리아 와인은 이 부분에 보시면은 와인 아래 자세히 보시면은 조그만 글씨로 DOCG라고 네 글자가 표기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원어 그대로 Denominazione Origine Qualificata Garantita 이렇게 full name이 표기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하는 와인은 그 유명한 안티노리 와인이에요. 안티노리 와이너리 와인입니다. 자, 마르케제 안티노리 chianticlassico Riserva. 자, 이탈리아 와인은 북부와 그리고 중부와 남부로 나뉩니다. 북부는 유명한 네비올로 품종으로 해서 만드는 바로 바롤로와 바르바레스코. 중부는 오늘 제가 준비한 chianticlassico, 그리고 바로 BDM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그리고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자, 남부는 유명한 풀리아의 유명한 AOC가 있죠. 바로 프리미티보 디 만두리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끼안티 와인을 만드는 원료는 바로 원료 포도는 산조베세 품종입니다. 산조베세, 성스러운 제우스의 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포도 가지를 꺾어서 다른 새로운 돌연변이를 만드는 그 클론을 바로 자가번식이라 그러는데, 산지오베제에서 비롯된 자가번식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곳이 바로 BDM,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를 만드는 브루넬로 품종. 브루넬로는 유독 알이 크고 단단한 산조베세 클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자, 여기에 들어가는 산조베세 클론은 바로 프루놀로 젠틸레입니다.
자, 이 chianti classico 와인은 상당히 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약 50분 정도 와인을 열어놓고 첫 잔, 두 잔, 그리고 지금 이제 세 번째 잔에 들어가는데, 저희가 tasting을 왜 이렇게 미리 50분을 갖다 열어놓고 하냐면은 산조베제 품종 자체, 즉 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경쾌하고 약간 자극적인 산도를 시간이 감에 따라서 공기와 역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원래 산조베제가 가지고 있는 화려한 부케를 끌어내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 시간이 기다리기 싫다 하시는 분은 한 가지 decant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와인의 가격은 지금 5만원 조금 넘어가는 가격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13.5%예요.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끼안띠가 있고 chianticlassico가 있고 그리고 chianticlassico Riserva가 있습니다. 자, 끼안티 가장 고도가 낮은 지역에서 많이 생산을 하는, 가장 품질이 낮은 등급이 바로 끼안티. 그리고 chianticlassico. 자, 클라시코가 갖는 의미는 장충동 원조할 때 그 원조, 원류, 내가 오리지널이다. 그리고 좀 더 높은 지대에서 소규모로 포도를 생산하는 게 바로 클라시코. 마지막 chianticlassico Riserva, 최소 5년을 숙성시켜서 시중에 출시하는 게 바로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입니다. 자, 와인의 맛과 향이 상당히 지금 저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예전에 마셨던 제 기억으로는 강한 오크 터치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면은 잠시 후에 제가 와인을 마시면서 와인이 갖고 있는 맛과 풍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영상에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